북한으로부터 날라오는 오물풍선을 본 적이 있나요? 이번에도 북한 측에서 대통령실 상공에 오물풍선을 날려보냈다는데 풍선 안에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원색적으로 비난하는 전단이 가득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전례 없는 사건, 혹시 남북 간의 긴장이 터질 듯 고조되는 건 아닐까요? 폴란드 대통령 환영식을 앞둔 서울 용산 대통령실. 하늘에서 갑자기 전단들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전단을 본 직원들은 황급히 쫓아가 수거했지만 이미 대통령 부부를 비난하는 메시지로 가득했는데요. 민감한 시기에 북한이 이렇게까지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전단 내용에는 대통령 부부의 잦은 해외 순방을 문제 삼으며 대파값도 모른다고 비난하더니 핵주먹에 맞아 대파될 줄 알라며 비아냥대는 말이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이걸 그냥 표현의 자유라고 할 수 있을지, 정말 이런 상황이 군사적 충돌로 이어질 가능성은 없는 걸까요? 게다가 이 풍선들이 그냥 흘러간 게 아니라고 합니다. 풍선에 GPS가 장착되어 있어 정확히 대통령실 상공에서 터지도록 만들어진 것이죠. 북한이 발열 타이머 방식까지 사용해 목표 지점까지 거의 정확히 도달하게 했다니 혹시 더 큰 도발을 준비하고 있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새벽 5시쯤엔 용산 상공에선 묶인 풍선들이 줄줄이 보이기 시작했으며 군 관계자에 따르면 처음에는 2개의 묶음으로 시작해 3개, 4개 더 큰 묶음으로 수위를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냥 넘어가도 되는 문제인가 싶지만 충격적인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실제 한 납북자 가족단체는 다음번에 파주에서 대북전단 10만 장을 북한으로 날리겠다는 예고를 했고, 한쪽이 전단을 보내면 또 한쪽도 보복전단을 보내는 이 전단 경쟁이 정말 어떻게 끝나게 될지 정부 차원의 방지대책은 나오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의 오물풍선과 전단이 대통령실 행사장 상공까지 날아드는 이번 일 어떻게 보십니까? 남북 관계의 긴장감, 이번 사건으로 폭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강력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